Hello everyone, this is Alphakyun 박효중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바이오텍 사익 추구 경계해야 합니다. 어, 오스코텍 주주들이 제네스코 상장을 편법 증여라고 주장한 이유인데요. 제네스코 상장에 반대하는 오스코텍 주주들은 주주행동 플랫폼 액트의 지분 십오 점 십오 퍼센트를 모아 정기주주총회에서 김 대표 지분율 십이 점 사육 퍼센트 연임 저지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최근 소액주주들이 뜻을 모아 바이오텍 창업주를 몰아내는데 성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신용철 전 아미코젠 회장도 앞서 개인 사업에 회사를 끌어들여 사익을 쫓아 주주들의 반발을 샀죠. 이충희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한화에너지 오션 지분 에어로에 팔아 육천억대 수익. 재계는 이에 대해 한화가 공정거래법상 손자회사 지분 삼십 퍼센트 이상 보유해야 한다는 삼십 퍼센트 룰을 지키기 위한 차원으로 해석했죠. 한화에어로 측은 당시 방산조선해양 사업 제너지, 시너지 제고는 물론 글로벌 수출 확대를 통한 기업가치 상승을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천 이편한 세상 대장 퍼스티움 오월 분양합니다. 헤럴드경제 박노명 기자고요. 단지가 들어설 대장지구에는 에스비알티 고급형 간선급행 버스 체계가 이천이십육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인데요. 에스비알티는 이편한 세상 대장 퍼스티움 입주 전 개통이 완료될 전망입니다. 이 단지는 대장 홍대선 이천삼십일 년 개통 예정 오정역이 위치한 초역세권이기도 합니다. 한명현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인천 부평, 부천, 양주 역세권 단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더 메리옥 조회수 한 건. 인천에서는 부평구 산곡 일 동의 해링턴 스퀘어 산곡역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최고 사십오 층 지어지고요. 이천사백칠십오 가구 규모의 대단지로 이 중 천이백사십팔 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효성중공업 진흥기업이 시공하고요. 지하철 칠 호선 산곡역이 단지 약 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칠 호선을 이용하면 가산 디지털 단지까지 삼십 분대로 오갈 수 있습니다. 서울 강남까지도 한 시간대 도달이 가능하죠. 주변 산곡 청천지구는 정비사업을 통해 일만 오천 가구 규모의 미니 신도시급 주거지로 탈바꿈합니다. 천현정 머니투데이 기자입니다. 삼월 말 배당 기준일 앞둔 기업들 벚꽃 배당 막차 앞두고 배당락 유의해야 합니다. 조회수 한 건인데요. 오는 삼십일 일 배당 기준일 기업 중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으로 기업은행 육 점 팔 퍼센트, 코리안리 육 점 사 퍼센트, 롯데쇼핑 육 퍼센트, 롯데지주 오 점 오 퍼센트, 코스닥에서는 와이솔 칠 점 팔 퍼센트, 광주신세계 칠 점 사 퍼센트 등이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을 받기 위해선 배당 기준일 이 거래일 전까지 해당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므로 이들 기업의 경우 이십칠 일까지 매수해야 합니다. 이십칠 일 오늘이었네요. 최강석 한경매거진 기자입니다. 실거주 이유로 임대차 갱신 거절한 뒤 매도해버린 임대인 최강석의 법으로 읽는 부동산.
둘째는 주임법 위 규정을 준용하지 않고 민법상 손해배상 법리에 근거하여 실제 손해를 규명하는 방법입니다. 대전지방법원 판결이 대표적인데 불법행위로 인한 재산상의 손해는 그로 인하여 발생한 재산상의 불이익, 즉 불법행위가 없었더라면 존재하였을 재산 상태와 현대 재산 상태의 차이로서 그것은 기존 이익이 상실되는 적극적 손해와 장차 얻을 수 있을 이익을 얻지 못하는 소극적 손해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대법원 판례에 근거해 추가 부담하게 된 임대차 보증금 차액에 대한 이자 상당액, 부동산 중개수수료와 이사비 등에 대한 이자 상당액 등 구체적인 손해 여부를 민사상 배상 책임론에 근거하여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영풍입니다. 주총 앞 엠비케이 손 들어준 법원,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 어디로 장소의 판례 읽기입니다. 재판부는 영풍의 의결권이 제한된 상태에서 약 칠십오 퍼센트 찬성률로 가결됐고 의결권이 제한되지 않았다가 하더라도 찬성률은 약 육십구 퍼센트에 달했을 것이라며 상법 사백삼십삼 조에 규정하는 특별결의의 요건을 충족할 수 있음이 소명된다고 했습니다. 집중투표제 도입 의안 가결은 영풍 의결권 제한과는 무관했다는 판단입니다. 알파그린 경제 뉴스였습니다.